그래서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시퀀스 문제 절대 실수하지 않을 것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다산에듀 강사 권동성입니다. 우리가 필답형 실기시험을 준비할 때 만나게 되는 문제 유형은 어떤 것이 있죠? 대표적으로 계산 문제, 그리고 단답형 문제, 마지막으로 시퀀스 문제 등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우리가 문제를 풀어 나가다 보면 계산 문제라든지 단답형 문제는요, 우리가 어떻게 답안을 작성하고 또 답을 어떻게 도출해 내는지 그것을 이해하고 암기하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문제를 실수할 확률이 조금 낮아지게 되죠. 하지만 시퀀스 문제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퀀스 문제는 문제를 몇 개 풀다 보면 감이라는 게 오거든요. 그러면은 아, 내가 이 정도만 알면 시퀀스 문제를 잘 풀어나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나중에 실제 시험 문제를 보게 되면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실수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시퀀스 문제를 풀 때, 그리고 논리회로를 해석을 할 때 실수하기 쉬운 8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서 그러한 실수 8가지를 꼭 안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바로 시작을 해볼까요? 첫 번째, 접속점을 꼭 찍으세요입니다. 요즘 출제되고 있는, 최근 출제되고 있는 필답형 실기시험에서는 이 시퀀스도, 논리회로, PLC 문제에서 접속점에 관련된 내용을 명시해주고 있는데요. 십자 무늬에 점을 찍게 되면은 이것을 접속이라고 하게끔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십자가 그냥 있으면 이거는 비접속이라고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퀀스도라든지 논리회로라든지 PLC ladder도를 그렸을 때 이 접속점을 필요로 하는 곳에 접속점이 찍혀져 있지 않으면, 또는 접속점이 필요 없는 곳에 접속점이 찍혀 있으면 이거는 오답 처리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접속점을 꼭 찍어야 하겠습니다. 또는 꼭 찍어야 할 부분이 아니면 안 찍어야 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곡선은 그리지 마세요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시퀀스도를 그릴 때 이러한 푸시 버튼이 있고요. 밑에 릴레이가 있다라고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접속점이 이렇게 찍혀 있겠죠. 자, 그런데 이 가운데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요 부분을 직선이잖아요, 지금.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곡선으로 그린다든지, 뭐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곡선으로 그린다든지 이런 경우는 있으면 안 됩니다. 시퀀스도는 반드시 직선으로 그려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빈칸에 맞는 접점을 채워 넣으세요입니다. 또 최근 출제되고 있는 시퀀스 문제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시퀀스 유접점 회로를 그릴 때, 자, 이렇게 직선을 그리고 여기 접속점이 찍혀 있고 동작 설명이 주어진다면 그 동작 설명에 맞게 이 빈칸을 채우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전에 그려드렸던 푸시버튼 한 개와 릴레이 회로라고 한다면 여기 해당 칸에 푸시버튼 접점 기호를 그리고 명칭을 써야 되겠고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에 동그라미 출력을 나타내고 R이라고 해서 릴레이 코일을 나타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빈칸을 주고 빈칸을 채워넣어라. 그래서 여기에 뭐 1번 동그라미, 2번 동그라미 되어 있어서 답란을 보시면 1번 땡땡, 2번 땡땡 이렇게 쓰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의 점수가 나눠져서 걸리게 되겠죠. 이런 경우도 있고요. 또는 접점이 그려져 있고, 그러니까 기존의 접점을 먼저 그려주고 이제는 요 선을 그리는 거죠. 선을. 그래서 시퀀스 문제는 예전에 이제 출제되었던 기출문제 보시면 동작 설명이 길게 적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동작에 맞는 시퀀스도를 그리시오. 이렇게만 적혀 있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그 시퀀스도를 완벽하게 알고 있어야 이 전체를 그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또는 하나하나 그려 나가면서 지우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최근 출제되고 있는 시퀀스 문제에서는요, 미완성 시퀀스도라는 항목으로 인해서 이 접점을 비워두거나 또는 선을 비워두는 형태로 표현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접점이 빈칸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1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어서 표에 알맞게 작성하게끔 되어 있어요. 이 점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법례가 주어지면 법례를 꼭 지켜주세요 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우리 3번 내용에서 좀 덧붙여서 설명을 드리면, 사실 시퀀스도에는 정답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동작이더라도 여러 가지의 시퀀스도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빈칸에 맞는 접점을 채운다든지 이 선이 이 기존에 설계되어 있다면 그 설계에 맞도록 선과 접점을 채워주셔야 되고, 이 법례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자주 쓰는 푸시버튼 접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푸시버튼 A 접점을 쓴다라고 한다면 푸시버튼 A 접점 기호는 동일하죠. 동일한데 명칭이 보통 이렇게 PB1 아니면은 PBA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명칭이 여러 가지가 달라요. 그러면은 만약에 명칭이 주어지지 않았으면 이런 명칭을 어떤 것을 쓰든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문제에서 법례가 주어진다면 그 법례에는 이 접점의 기호와 명칭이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릴레이가 뭐 R이잖아요. 근데 여기에서는 X라고 나올 수도 있고요. X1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꼭 보셔서 그 법례에 맞는 접점의 기호와 명칭을 지켜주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타이머 한시 접점 표현은 정확하게 해주세요 라는 겁니다. 자, 타이머 한시 접점이 어떤 것이 있죠? 우리 on-delay 타이머라고 해서 한시 동작 순시 복귀 A 접점을 쓰는, 또는 한시 동작 순시 복귀 B 접점을 쓰는 타이머가 있습니다. 이래서 만약에 5초다 라고 한다면 5초가 지나면 이 A 접점은 붙게 되는 것이고 B 접점은 떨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타이머가 소자가 되면 그 즉시 A 접점은 떨어지고 B 접점은 붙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on delay 타이머의 한시 동작 순시 복귀 접점이에요. 일반적으로 타이머 접점 표현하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런데 off delay 타이머 같은 경우에는 이 삼각형의 방향이 반대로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 접점, B 접점이 각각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그쵸? 이쪽은 삼각형이 세로 쓰기를 했을 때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는 반면 아래쪽은 왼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on delay 타이머고요. 이 아래에 있는 거는 off delay 타이머예요. On delay 타이머는 5초 뒤에 접점이 동작하는 거라고 했죠. 이 off delay 타이머는 순시 동작 한시 복귀로서 타이머가 여자되면 그 즉시 A 접점이 붙고 B 접점이 떨어집니다. 그러고 나서 타이머가 소자되면 전원 공급이 끊긴 시점으로부터 시간을 재는 거죠. 마찬가지로 5초라고 한다면 타이머가 동작해서 A 접점이 즉시 붙고 소자가 되면 그때부터 5초 세는 거예요. 1, 2 이렇게 세다가 5초가 되면 A 접점은 떨어지고 B 접점은 붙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시 동작, 동작하는데 좀 시간 지연이 있으면 위에 접점을 쓰는 것이고, 그 다음에 복귀하는데 시간 지연이 있으면 아래 접점을 쓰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삼각형을 좀 방향을 헷갈려 하신 분들도 꽤 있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실수하면 안 돼요. 그리고 삼각형이 없어져 버리면 이거는 그냥 즉시 동작, 즉시 복귀가 되는 거라서 릴레이 접점과 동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접점은 반드시 한시 동작을 나타낼 때는 삼각형을 꼭 그려주시고, 이 삼각형을 지금 제가 색칠을 안 했지만 색칠을 이렇게 해주셔도 관계없습니다. 방향만 중요합니다. 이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B접점 그릴 때는 이 동그라미 단자 왼쪽에 꼭 붙여서 그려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동작 설명이 주어질 경우 동작 설명을 꼼꼼하게 읽어주세요 라는 항목입니다. 제가 이걸 왜 이렇게 나타냈냐면 제가 한번 어떤 그림을 좀 나타내 볼게요. 자, 이렇게 두 개의 시퀀스도를 그렸습니다. 혹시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동작은 동일합니다. PB1이라는 푸시 버튼을 누르면 MC가 여자 되어서 A 접점에 의해 자기 유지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PB1을 떼도, 푸시 버튼을 떼더라도 계속해서 MC가 여자 되어 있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MC가 여자 됨으로 인해서 A 접점이 붙으니까 여기 있는 레드 램프 또한 점등됩니다.
그쵸? 이게 첫 번째 동작이죠. 시퀀스 도에. 오른쪽도 동작 동일해요. PB1을 누르면 MC가 여자 되고 레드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동일하게 자기유지도 되고요. 그런데 동작 설명에서 만약에 제가 권장드리는 사항은 MC가 여자 되어 레드 램프가 점등이 된다 라고 했다면 MC가 여자 됨으로 인해서 레드 램프가 점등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왼쪽과 오른쪽 시퀀스도 중에서 어떤 것이 더 가까울까요? 정답에. 왼쪽이 더 가깝죠. 왜냐면은 동작 설명에서 MC가 여자 되어 라고 했잖아요. 되어. 여자 됨으로 인해서 레드 램프가 점등이 되는 건데 오른쪽은 보시면 PB1을 눌렀을 때 MC가 여자 되어요. 근데 이거는 이때 동작하는, 점등하는 조건은요, PB1만 누르면 그냥 점등이 됩니다. MC 동작이랑 관계가 없이 PB1을 누르면 레드 램프가 점등이 돼요. 다만 MC는 이제 자기유지의 역할을 수행하기 때문에 이 둘의 동작은 동일하지만 이 동작 설명에 있어서 조금 그러한 부분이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최근 출제되는 문제에서는 이런 빈칸을 뚫어놓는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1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 접점을 채우는 문제가 좀 많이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이 둘을 고민하는 경우보다도 이곳에 어떤 접점이 들어갈지 고민하는 경우가 더 많을 것이니까 너무 걱정은 마시고 아, 이렇게 좀 해석이 달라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자, 일곱 번째는 논리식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논리식은 간소화하려는 조건이 있으면 꼭 묶어주시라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논리식을 써보라고 했을 때 P1이라는 논리식이 AC 더하기 BC라고 하는 결과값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걸 논리식을 간략화하게 된다면 A 플러스 B의 C라는 이런 논리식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문제, 소문제에서 간소화하라는 말이 없이 그냥 P1의 논리식을 나타내시오, 출력식을 나타내시오 라고 한다면 이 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에 있는 거 모두 다 정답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소문제에서 조건으로 최소화하라, 게이트를 최소화하라, 아니면 이 논리식을 간소화하라 라는 조건이 있을 경우에는 이거는 오답이고 이거는 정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논리식을 어떻게 작성할지 알더라도 이 조건 하나 때문에 오답이 될 수도 있고 정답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아는 문제인데 틀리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안타깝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조금 방지해드리고자 이렇게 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간소화하는 조건이 있으면 반드시 묶어주셔야 돼요. 묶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논리식은 묶을 수 있으면 꼭 묶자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좀 식을 간소화하는 게 어렵다 그러면 카르노맵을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8가지입니다. 논리게이트 입력 개수에 유의해 주세요 라는 겁니다. 입력 개수가 뭘까요? 입력의 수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AND 게이트를 그리려면은 다음과 같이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A라는 입력이 들어가고 B라는 입력이 들어가고 C라는 출력이 나온다면 이 논리식은요, C라고 하는 출력은 A, B가 됩니다. 논리식을 쓸 때 좌변은 좌항은 출력, 우항은 뭐예요? 입력을 써야 돼요. 이게 보시면 AND 게이트가 입력이 지금 몇 개입니까? 두 개예요. 두 개. 그런데 이걸 이제 이 입력 논리 게이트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논리 게이트 언급이 이입력이라는 것이 있으면 반드시 입력이 두 개를 넘어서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런 말이 없이 그냥 논리 회로를 그려라 라고 했을 때는 이 회로가 세 개의 입력이 될 수도 있고요, 네 개의 입력이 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이 해석하기 나름인데, 만약에 문제 조건에서 이입력 논리 게이트와 같이 입력의 개수를 정해줬다면 절대로 두 개 이상을 넘으면 안 되고 반드시 입력은 두 개만 그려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시퀀스 문제를 풀 때, 그리고 논리 회로를 문제를 풀 때 실수하기 쉬운 유형 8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실제 시험에서 이 8가지 절대 실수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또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